안녕하세요 여러분, 파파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1, 2월 독서 결산을 합쳐서 좀 해보려고 해요.
1월달, 2월달에는 활태기 비슷한 게 와서 독서량이 좀 적어요. 그래서 한 번에 묶어서 1, 2월 기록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도 웹소설, 그리고 그 외의 장르소설, 그리고 논픽션 일반서 이 순서로 소개를 할 건데, 이번 달에는 재독한 소설이랑 그리고 영화를 본 게 몇 개 있어서 그 콘텐츠들도 소개를 해볼게요. 재겸 작가님의 미친 개가 몽둥이를 물어버리면 이라는 소설입니다. 일단 캐릭터들이 다 흥미진진해요. 일단 주인공부터가 굉장히 호쾌하고 좀 능글거리는데 정이 많은 그런 기사로 나오고요. 남주는 애처로운 미남, 그리고 서브남주는 굉장히 충성스러운 인물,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배경도 우리가 흔히 로판에서 보는 중근세 유럽 모티브가 아니라 어딘가 좀 뭔가 더운 나라? 남미에 가까운 가상시대예요. 그런 점도 되게 독특하고 좋았고, 다만 분명 잔잔한 소설은 아닌데 되게 잔잔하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이건 초반까지만 읽고 보류해뒀는데, 근데 또 요즘에 다시 끌리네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안경원숭이 작가님의 주인공의 여동생이다. 이거는 단행본 출간된 거 보고 사서 읽었던 건데요. 주여동이 연재할 때 입소문을 많이 들었었어요.
근데 그때 들었던 얘기들이 오빠들이 하나같이 철부지다, 주인공이 가족들 먹여 살리려고 일만 하는 노동 판타지다.
요런 평들을 듣고 사실 조금 망설였어요. 너무 속 터지는 이야기는 싫어하니까. 하지만 읽으면서는 답답하다, 속 터진다 이런 생각 전혀 안 했고, 사남매들이 굉장히 자기의 방식으로 굉장히 서로서로 아끼는 게 좀 웃기기도 하고 유쾌하고 흐뭇해요. 사실 주여동은 배경 설정만 들으면 디스토피아 현판인데 그 피폐한 부분들은 작가님이 굉장히 빨리빨리 넘겨버리거나 또 주인공 회상으로만 잠깐잠깐 그런 장면들을 넣어서 힐링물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다음은 제가 저번 브이로그에서도 정말 재밌게 읽었다고 소개해드렸던 건두부 작가님의 친애하는 폭군에게 라는 소설입니다. 폭군 오레스트, 오레스트의 여동생인 에린, 에린의 노예 트리스탄, 요 세 명이 주요 캐릭터고요. 에린과 트리스탄이 자신을 옥죄던 그런 안락한 구속에서 벗어나려고 고뇌하고 투쟁하고 싸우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주인공 에린의 왕위 찬탈이 주요 소재지만 완전 정쟁물처럼 복잡하거나 어렵진 않아요. 에린이 이것저것 일을 겪으면서 점점 강해지고 단단해지고 조력자도 만들고 왕위에 좀 가까워지는 그런 게 좋았어요. 그리고 다음은 그 감금물 주인공 내가 하겠다 라는 소설입니다. 요게 어쩌다 보니까 친폭 다음으로 소개를 하게 됐는데, 이 소설은 친폭의 정반대급부의 소설 같아요. 친애하는 폭군에게가 안락한 굴종에서 벗어나기 위해 투쟁하는 이야기라고 한다면 이 소설은 안락한 굴종을 마음껏 즐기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배고픈 인간보다 배부르고 등 따신 패리스 힐튼의 강아지를 택하겠다는
그 인간 저 심연의 욕망을 건드리는 그런 소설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진짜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리디북스에서 탈출이라는 신작을 읽었는데 이거는 조금 읽고 하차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유포리 작가님의 옷장 속의 윌리엄이라는 소설도 읽었는데 로맨틱하고 낭만적이고 정말 설레는 이야기들이 듬뿍 담긴 소설이에요. 굳이 따지자면 하이틴물에 가까운데 주인공의 옷장 속에서 자신을 과거의 사람이라고 주장하는 어떤 남자아이가 튀어나와요. 그래서 그 아이랑 뭔가 우정을 나누면서 점점점 커가는데 그래서 이 감정이 점점 이제 로맨스로 발전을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되게 몽글몽글하고 따뜻하고 진짜 유포리 작가님 다운 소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연재작으로 수하수하 작가님의 테라리움 어드벤처도 좀 읽었어요. 제가 테라리움은 예전에 조아라 연재본까지 읽고 단행본을 존버해야겠다 하면서 기다리던 소설인데 최근에 웹툰화 소식 뜬 거 보고 리디에서 다시 조금씩 읽기 시작했거든요. 돈으로 먼치킨이 된 주인공의 모험 이야기예요. 돈지랄하는 주인공이 나오는 그런 소설입니다. 요즘 현생이 좀 복잡한 터라 소설만큼은 좀 유쾌하고 시원시원한 걸 읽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은 조아라에서도 두 작품을 읽었어요. 사과잼의 맛이라는 소설이랑 두 번째 공주라는 소설이에요. 사과잼의 맛은 작년 11월에 30화까지 나오고 지금은 잠깐 연재가 멈춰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연중인지 출간 준비하시는 건지는 잘 모르겠고, 조아라에서 요새 투베에 들려면 제목이나 소개글을 굉장히 어그로가 끌리게 좀 진짜 제목만 보고도 무슨 내용일지 거의 대충 감이 잡히게 그렇게 쓰잖아요. 하지만 사과잼의 맛 같은 경우에는 제목도 되게 단조롭고 소개글도 진짜 딱 한 문장, 한 문장도 아니야. 두 단어로 되어 있어요. 요렇게. 조아라에서 뭔가 트렌드를 안 따르고도 투베에 드는 경우가 사실 흔하진 않아서 굉장히 인상 깊게 봤던 소설이에요. 정말 지브리 영화처럼 너무 따뜻하고 사랑스러운 그런 소설이에요. 자극적인 맛도 하나 없고 그런데도 너무너무 흥미진진한 소설. 어떤 마을에서 디저트집을 운영하는 주인공이 어떤 사건에 휘말리게 되면서 일어나는 이야기인데 그 사건의 범인을 추적하는 수사물 같은 긴장감도 있어요. 흥미진진하지만 뭔가 초조하거나 불안해서 막 심장 떨리고 이런 건 없거든요. 그래서 진짜 저자극 콘텐츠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또 조아라 연재작인 두 번째 공주라는 소설은 제가 저번 주에 라이브 방송을 했잖아요. 그때 구독자분한테 추천받아서 시작한 작품입니다. 별로 임팩트 없으면 바로 하차해야겠다 하고 그런 마음으로 가볍게 시작을 했는데 정말 너무 재밌었어요. 사실 많이 읽진 않았거든요. 한 초반 20화 정도까지 읽었는데 제 예상을 벗어나는 일들이 계속 벌어져요. 근데 그게 막 억지스러운 반전이나 그런 건 아닌데 보통 요 장르에서 이 사건이 이렇게 흘러가겠구나, 이 포지션의 캐릭터는 이렇게 행동하겠지 하는 것들이 좀 많이 달라서 너무 신선하고 좋았습니다.
또 레미퀸처럼 킹메이커 남주가 나오는 소설이거든요. 그래서 좀 재밌었습니다. 많이 보진 않아서 정확히 말씀을 드리진 못하겠지만 일단은 무료 작품이니까 언제든지 시작을 해보기를 추천드려요. 재밌어요. 그리고 이제 웹소설이 아니라 일반 장르소설을 소개를 해드리면 먼저 김초엽 작가님의 물의모사를 읽었습니다. 굉장히 발상의 전환이 재밌었던 소설이에요. 타인의 불행을 자극적으로 소비하는 그런 태도에 대한 이야기다 라고 말한 적이 있는데 읽다 보니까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가더라고요. 여기 주인공인 유한이는 다리를 다쳐서 기계다리를 달고 있는 그런 전직 무용수입니다. 기계다리를 달고 나서 유한이는 더 이상 춤을 추고 싶지 않다라고 이제 연인에게 털어놔요. 하지만 주변에서는 유한이가 그런 장애를 굳건하게 강인하게 이겨내고 회복하고 앞으로 나아가기를, 위로 올라가기를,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비극의 회복, 강인한 아름다움 이런 것들의 상징이 되기를 좀 요구를 받았던 거죠. 유한이는 그렇게 생각해요. 나는 딱히 강인하거나 아름답고 싶지 않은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계속 자신한테 강조하는 회복, 나아감, 그리고 도약하기, 생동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질문을 던지게 돼요. 물의모사라는 공간이 움직임과 멈춤의 권력이 뒤바뀐 공간이라고 표현을 하셨거든요, 작가님이. 물의모사라는 공간은 죽은 것들이 칭송받고 오히려 생동감 있는 것들이 교정의 대상으로 여겨져요. 현실 세계랑은 정반대의 공간인데 거기에 유한이는 매력을 느끼고 매료돼요. 이 암울하고 오싹한 도시에 갔을 때도 나의 고향처럼 느껴지고 오히려 온전한 곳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굉장히 재밌는 설정이잖아요. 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반드시 필사적으로 교정해서 다시 정상이라는 상태로 돌아오기를 바랄 것이다 라고 굳게 믿고 있잖아요. 하지만 어쩌면 그렇지 않을 수도 있겠다. 있는 그대로 이해받고 수용받고 담백하게 살아가고 싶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좀 굉장히 어려운 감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소설이라는 장치로 그런 감정을 나타낼 수 있다는 게 초엽 작가님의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굉장히 재미있게 읽은 소설입니다. 그리고 퍼플레인 서포터즈로 받아본 도서인 전사매 작가님의 붉은 실끝의 아이들이라는 소설입니다. 전사매 작가님이 싱어송라이터인 안예은님의 노래에서 영감을 받아서 쓰기 시작했다는 중편 소설이에요. 되게 읽으면 읽을수록 좀 되게 까맣고 질척질척한 늪에 빠져드는 느낌을 받았어요. 전사매 작가님이 원래 청소년 SF를 쓰시는 분이라고 들었는데 청소년 분들한테 선뜻 추천하기가 좀 어려울 정도로 좀 잔혹하고 그런 소설이었어요. 하지만
생각해보면 저도 청소년 때 딥 다크한 걸 더 좋아했거든요.
좀 어둡고 좀 슬프지만 좀 아름다운 감정이 공존하는 그런 몰입력이 좋은 소설이어서 그런 작품을 한번 읽어보고 싶으시다면 나이 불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거는 고블 서포터즈로서 받은 펄프픽션이라는 앤솔로지입니다. 굉장히 다양한 색깔의 상상력이 펼쳐지는 다채로운 단편집이에요. 펄프, 그리고 마이너, B급 이런 소재로 묶어진 anthology인데 되게 재밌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뭔가 굉장히 또 한국적이라는 느낌도 확 오거든요. 일단 공간적 배경이 재수학원, 떡볶이집, 서울 지하철, 한국을 배경으로 하고 있고 실제 현실의 문제를 좀 블랙 코미디처럼 다루고 있기 때문에 몰입하기도 쉽고 또 가볍게 읽기도 좋습니다. 제가 제일 재미있게 읽었던 한 단편을 예로 말씀드리면 민원 처리를 하는 주인공이 지하철 진상 민원인 할아버지 때문에 골머리를 썩었는데 알고 보니까 그 할아버지가 악당에 맞서서 서울을 지키는 히어로였다면? 굉장히 기발하고 재미있고 현실적인 이야기로 쓰여진 소재가 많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제 한스미디어에서 협찬으로 보내주셨던 세라 게일리 작가의 일회용 아내라는 SF 스릴러 소설입니다. 제가 브이로그에서도 말했지만 너무 재밌게 읽었어요. 남편이 내 복제인간을 만들어서 불륜을 저지르고 있었다 라는 어떤 소개글을 보고 처음에는 되게 흥미 위주의 그냥 스릴 넘치는 이야기겠거니 하는 그런 마음으로 시작을 했는데 읽다 보니까 이게 진짜 정신 차리고 읽게 되더라고요. 비판적인 그런 주제의식을 담고 있어요. 제게는 어떤 통제하고자 하는 욕망, 그리고 강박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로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1, 2월에 일반 서적은 딱 하나 읽었는데요. 룰루 밀러의 물고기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논픽션이에요. 입소문을 듣고 이제 밀리의 서재에서 읽었는데 초중반까지는 <laughs> 정말 혼란의 도가니였어요. 이게 뭐지? 지금 저자는 왜 이 사람을 왜 소개하고 있지? 어떤 메시지를 읽어야 하는 거지? 그런 의문이 계속 계속 커져가고 솔직히 말하면 계속 그 어떤 사람의 일대기를 따라가는데 그 사람이 전혀 위인이라든지 매력적이라든지 어떤 배울 점이 있는 사람이라든지 막 그렇게 느껴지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대체 왜 내가 이 사람의 고난과 역경을 읽고 있어야 하는가 이런 생각이 자꾸 들어서 아, 보통 왜 이 책을 다들 좋다고 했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역시 다들 좋다고 하는 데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간단하게 압축해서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이 책이 담고 있는 이야기가 저는 매 순간 불확실과 무작위를 견뎌야 하는 인간에 대한 위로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또 그런 불확실을 견디지 못해서 엉뚱한 길을 간 사람들에 대한 그런 회초리질이라고도 생각했고요. 되게 좋았던 게 또 룰루 밀러는 이 세계는 혼돈이 전부인 세계다. 우리는 혼돈에 혼란에 지배받고 있고 인간 따위 너 개인 하나하나는 전혀 중요한 존재가 아니다. 이렇게 말을 했던 허무주의자인 아버지랑 또 그 반대에 있는 모든 혼돈을 하나로 딱 정의 내려서 어떤 위계를 정할 수 있다라고 믿었던 어떤 사람의 가치관, 이 둘 다의 의문을 던집니다. 그런 이야기가 우생학으로 이어가고 또 물고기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어떤 과학 이야기로 넘어가고 또 물고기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게 뭐가 중요한 얘기냐 하는 이야기로 연결이 되는데 이게 저자가 되게 멋진 스토리텔러라는, 그리고 멋진 철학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되게 재밌더라고요. 1, 2월 달에는 재독을 좀 했어요. 요한티테랑 부서진 돼지 시리즈를 후루룩 재독을 했습니다. 부서진 돼지는 제가 워낙 많이 언급을 해서 패스를 하고, 요한티테 같은 경우는 제가 뭔가를 말하면서 영업을 하고 싶지만 아무것도 말씀드릴 수가 없는 소설입니다. 그러니까 요한은 티테를 사랑한다라는 소설인데 이게 굉장히 짧은 단편 이북이고 가격도 1,500원이라서 빠르게 읽을 수 있습니다. 읽으면서 뭐야 이게? 무슨 이야기야? 하는 마음이 드실 수도 있는데 뭔가 요한티테가 되게 짧고 임팩트가 있는 소설이라서 그 해석이나 2차 창작 이런 것도 제법 활발하게 있거든요. 되게 재미있는 해석이 있었어요. 그거는 또 그 더보기에 참고를 해둘 테니까 한번 다 읽고 이게 대체 무슨 소설인가 싶으시다면 한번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1, 2월 달은 활자의 에너지를 많이 쏟지를 못하겠어서 왓챠 투어를 좀 했습니다. 제가 드라마나 영화는 원래 잘 안 보는데 이번에 왓챠 2주 그 체험을 신청을 해서 몰아서 많이 보고 있어요. 먼저 닥터후 시즌3를 보고, 그리고 나이브스 아웃이라는 그 영화를 보고, 그다음에 라라랜드를 보고 보다 잠들어서 하차를 했습니다. 닥터후는 그냥 약간 시간 때우기용으로 가볍게 봤던 거고, 나이브스 아웃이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자랑을 하자면 저는 바로 범인을 맞췄다는 사실. 그 범행 과정을 막 맞추고 완벽하게 추리해내고 이런 건 아니었지만 제가 세믈리에를 발동시켜서 좀 쎄하다 싶은 놈을 때려 맞췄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뿌듯했던 영화 감상이었습니다. 그래서 1, 2월 달은 이렇게 책을 읽었네요. 재미있는 소설이 있으시거나 또 왓챠 추천하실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말씀을 해주세요. 그러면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만나요. 안녕!